민주당이 십일월 육십오 세 정년 연장을 현실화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대통령 당선이 확실시되는 이재명 대표가 몸담은 정당의 정책인 만큼 파급 효과가 클 전망입니다. 한국노총, 서울시내버스 노조 등 노동계도 정년 연장을 걸고 노조 협상을 진행 중입니다. 정년 연장에 동의하는 대선 후보를 지지할 예정이고요. 지금보다 정년이 최대 오 년 길어지는 육십오 세까지 일하면 해당자들에게는 좋은 일입니다. 무엇보다 국민연금 수령 전까지의 오 년 공백을 채울 수 있어 살림에 큰 도움이 되죠. 국가 역시 더 많은 중장년이 더 오래 노동을 하면 더 많은 세금을 거둘 수 있고 지디피 향상 측면에서도 이익이죠. 다만 기업과 전문가들은 청년층 일자리를 사라지게 하고 인건비 부담을 늘릴 수 있다며 반대하고 있습니다. 누구 말이 맞을까요? 사 대 시중은행은 지난 일 분기 십조 원이 넘는 돈을 벌었고 당기순이익만 오조 원에 육박합니다. 삼성전자의 일 점 육 배. 은행은 그저 정부에서 준 라이선스를 받고 예대마진차만 늘렸을 뿐이죠. 어차피 정년을 지켜야 하는 건 대기업과 중견기업입니다. 중소기업은 사람이 없어서 회사가 제대로 돌아가지 않는 지경이죠. 결국 비용 줄이고 이익만 높이려는 의도인 셈이죠. 경불진 구독 부탁드립니다.